안녕하세요. 부동산해결사 솔로몬입니다. 최근 비용 증가 이슈 때문에 재개발 시장이 굉장히 시끌시끌합니다. 중하급지일수록 고분양을 통해서 이 비용 상계 효과를 내기가 어렵기 때문에 서울 외곽 그리고 수도권일수록 재개발에 대한 부정적인 이슈가 더 크게 들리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눈치 빠른 투자자분들께서는 작년부터 아예 그냥 상급지로만 투자를 진행하고 계시는데요. 오늘은 이 상급지 중에서도 최상급지인 용산 그리고 강남에서 두 군데의 숨겨진 지역을 한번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자, 우선 용산부터 먼저 보겠습니다. 용산은 이제 더 이상 투자할 동네가 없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작년부터 이제 서계동이라던가 청파동 이쪽에도 두 군데의 신규 신통기획 후보지가 지정이 됐죠. 그렇다 보니까 이 지역은 더 이상 갭투자는 불가능한 상황이고요. 또 과거부터 오랫동안 추진을 이어왔었던 서후암동, 그리고 최근에 굉장히 좀 속도가 빠르게 나아가고 있는 동후암 1, 2, 3구역, 그리고 뭐 해방촌이라던가 이태원동, 그리고 해제됐었던 한남 1구역 같은 지역들, 이 지역들이 이제 더 이상은 가격적으로나 그리고 또 정책적으로나 투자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어디 쪽으로 눈길을 돌리시냐면 용산공원 서편에 위치한 여러 지역들, 이 지역들에다 눈길을 좀 돌리고 계십니다. 그런데 이 지역들 역시 만만치가 않아요. 예를 들어서 삼각지역 앞에 위치한 북측구역과 남측구역, 이 지역은 굉장히 투자 금액이 세게 들어가는 구역들이고, 또 한강대로 기점으로 한 뭐 남측구역이라던가 이런 지역들도 수십억의 투자 금액을 필요로 하는 지역들입니다. 그리고 또 한강변에 위치한 이촌 1구역 같은 경우에도 최근 거래된 대지지분 단가가 무려 2억 중반입니다. 2억 5천에서 2억 7천까지 형성되어 있어서 상당히 투자하기가 어려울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눈길을 돌리시는 지역이 효창동 일대라던가 용문동, 문배동, 그리고 원효로 3, 4가 일대입니다. 자, 그 중에서 오늘 소개시켜드릴 지역은 아직까지는 동의서 걷는 움직임은 없지만 노후도라던가 도로 전면 상태라던가 여러 가지 여건들로 봤을 때 언젠가라도 반드시 모아타운으로라도 추진을 시작할 만한 효창동 지역입니다. 자, 좌우로 도시정비형, 역세권 도시정비형 재개발 사업이 위치를 해 있죠. 이 지역들 같은 경우에는 현재 정비구역 지정이 된 상태여서 투자하기의 난이도가 상당히 까다롭고 또 프리미엄도 높게 형성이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또 최근 들어서 1월 10일에 나온 정책의 효과를 받으려면 2024년, 25년도에 준공한 다세대를 투자를 해야지만 주택수 배제라는 효과를 받을 수가 있겠죠. 그렇다 보니까 이미 기지정된 지역들은 다주택자분들께서 그것도 조정지역이 풀리지 않은 용산에다가 투자하기에는 상당히 어려운 지역들입니다.
그래서 이 효창동 가운데 낀 지역은 상당히 그 위치적으로나 정책적으로나 매력이 많은 동네라고 볼 수가 있겠죠. 또 최근 들어서 이 아래쪽에 위치한 용문동 일대도 모아타운 지정을 위한 연번 동의서를 걷고 있고, 또 이 동의서가 거치게 되면 주민 입안 방식으로 신청을 할 예정이라고 하니까 상당히 빠르게 나가고 또 동의서가 잘 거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지역 같은 경우는 그 가운데 위치에 있는 토지구획 정리가 어느 정도는 끝난 구역은 빼야 됩니다. 어쩔 수가 없어요. 여기는 뭐 회관이라던가 사옥 같은 형태 이런 위주로 많이 사용이 되고 있어서 동의를 얻기가 상당히 까다로울 것으로 보여지고요. 현장에 가보시게 된다면 만약에 끼게 되면 여기 있는 한 개의 가로구역 정도는 추가로 이렇게 넣어서 갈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현재 노후도는 이렇습니다. 노후도가 현재 60% 정도가량 차 있는 상황인데, 이런 상태에서 안에 있는 도로를 한번 보면요. 도로가 상당히 불량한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경사는 좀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고도 제한이라던가 층수 제한이 강력하게 거쳐 있는 저 소월로 같은 그런 느낌은 또 아니에요. 그리고 또 임대가 굉장히 잘 맞춰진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진행만 된다면 상당히 매력적인 구역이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만약에 그려지게 된다면 이런 모양새로 그려지게 될 텐데요. 이건 이제 어플을 통해서 제가 개략적으로 한번 조감도를 뽑아 본 건데, 어느 정도의 경사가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평지의 모양은 아닐 건데, 그렇다고 해서 뭐 경사가 심해서 뭐 15층 이상 못 짓거나 혹은 뭐 7층 규모로 지어야 된다거나 이런 식의 공법적인 제한은 없는 지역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노후도를 한번 보겠습니다. 현재 30년 기준의 노후도는 법적 기준에는 못 미치고 있는 상황이지만 25년 기준의 노후도가 60%에 달해 있기 때문에 세월이 그렇게까지 오래 지나지 않아도 이거는 뭐 신통이라던가 역세권 도시정비형 재개발로도 충분히 진행할 만한 노후도다. 왜냐하면 여기 역시 역세권의 반경 안에는 대략적으로 500m 안에는 어느 정도 들어가기 때문에 충분히 옆에 있는 양쪽 구역과 더불어서 역세권 재개발도 추진해봄직하다 보시면 되겠고요. 또 20년 기준 노후도는 70%대를 넘어서 버렸죠. 그러니까 법적 기준인 50% 그리고 57%는 아득히 넘어선 상황이다. 현재도 모아타운으로서는 충분히 진행해봄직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조합원 통계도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는 단독 조합원, 그러니까 통 건물의 조합원 비중이 다른 택지지구에 있는 이종 땅보다는 한참 낮은 편이에요. 또 임대가 잘 나가는 동네다 보니까 아주 오래전부터 여기는 굉장히 고급화된 다세대들 위주로 건축행위가 많이 진행된 지역입니다. 그래서 조합원 숫자에 대한 비율로는 90% 이상이 다세대 조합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자, 사업성으로 보자면 진행만 된다면 당연히 사업성이 좋을 수밖에 없겠죠. 왜냐하면 여기는 효창공원입니다. 용산 한복판에 있는 역세권이에요. 그래서 고분양을 하더라도 충분히 먹히는 동네고, 그래서 비용에 대해서 지분가를 평당 8천만 원대까지 인정을 해주더라도 비례율이 120%에 달할 정도로 상당히 높은 비례율을 보이는 지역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또 지역의 특성상 이 지역은 초고급화 설계가 가능한 지역입니다. 이제 초고급화에 대한 논의가 많이 있을 거예요. 아무래도 적당한 수준의 비용을 써서 적당한 분양가를 뽑아내서는 어떤 지역도 쉽사리 성패를 장담하지 못할 정도로 비용이 높아져 버렸습니다. 자, 그렇다면 전략은 딱 하나예요. 초고급화가 먹히는 동네는 무조건 비용 많이 들이더라도 초고급화 해야 됩니다. 그리고 조합원 개개인한테는 충분히 높은 정도 수준의 평가 금액을 인정을 해줘서 분담금은 많이 늘어나지 않는 정도로 이 사업을 설계를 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일반 분양을 높게 하지 않아서 오히려 더 사업성이 떨어져 버리는 악효과를 만들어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게 먹힐 동네인지 아닌지를 판단하는 것이 앞으로 정비 예정구역 투자에 상당히 중요해졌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 어쨌든 효창동은 충분히 초고급화가 먹힐 만한 동네다. 이렇게 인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한번 해보자면 아직까지는 어떤 움직임도 없고 또 토지거래 허가가 묶인 것도 없기 때문에 소액으로 갭 투자할 수 있는 상당히 좋은 입지의 지역이다. 그래서 이런 지역들은 장기적인 미래를 꿈꿔봤을 때 다세대로 사서 다세대로만 팔아도 충분히 이익을 볼 수 있는 지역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인근 지역의 정비예정구역 현황을 봤을 때 효창동뿐만 아니라 청파동, 용문동, 그리고 원효로까지 용산공원의 서쪽에 위치해 있는 모든 구역들이 현재 재개발 그리고 조합사업으로 추진을 하고 있고 또 많은 구역이 현재 대상지가 선정되어 있는 상태다. 그래서 신규 투자를 했을 때 토지거래 허가구역의 제약을 상당히 받기가 쉬운 그런 지역들이어서 예정지 투자에 대한 관심을 가지시는 것이 더 이익이 크실 거다. 그리고 반경 1km만 그려보더라도요, 용산 국제업무지구와 민족공원 부지가 다 걸립니다. 그러니까 용산의 핵심 축 중에 하나가 이 효창공원역 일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사업수지 분석을 개략적으로나마 해봤더니 비례율이 120%면 사실은 굉장히 훌륭한 사업성을 보인다. 이렇게 파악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강남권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제 강남은 누구나 다 아주 선호하는 동네죠. 그 중에서도 부촌 1순위를 다다르고 있는 반포동이 있습니다. 반포동이 이제 신반포 일대는 정비사업이 대부분 다 마무리되고 있는 상황인데, 현재 반포주공 1단지가 위치해 있는 구반포 쪽은 이제 본격적으로 건축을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앞으로 세월이 좀 걸리겠죠. 한 3년, 4년 정도 세월이 걸려야 여기 있는 반포 1단지가 신축으로 준공이 떨어질 텐데, 이 반포 1단지가 준공이 된다면요, 압구정 재건축 되기 전까지는 대한민국 명실상부한 1위 자리를 굳건하게 지킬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렇다 보면 주변 지역의 파급 효과가 상당히 크겠죠. 이를테면 아주 과거에 진행했었던 단독주택 재건축 구역들인 방배동 일대, 그리고 그 효과를 받아서 진행할 수 있는 사당동이라던가 동작구 일대, 그리고 또 마무리되어 가고 있는 흑석뉴타운이라던가 노량진 뉴타운 일대, 이 지역들이 이제 신반포, 구반포 재건축 완료 효과를 톡톡히 볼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런데 이 한가운데를 보면 현충원 부지에 맞닿아서 아직까지 개발이 되지 않은 딱 한 군데의 구역이 있어요. 여기가 이제 명칭을 갯마을이다 이렇게 부르는데, 구역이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구역의 모양새를 보면 조금 비정형적으로 생겼죠. 도로가 하나입니다. 도로 하나를 타고 올라가서 이렇게 내려와야 되는 이제 편도 도로를 위치를 하고 있는데, 이 지역이 입지적으로 봤을 때는 방배 그리고 반포와 맞닿아 있어요. 위로 조금만 올라가게 되면 이수교차로고요. 또 동작역까지 마을버스로 5분 10분 거리입니다. 물론 이 지역이 뭐 그렇다고 해서 행정구역이 서초구로 속하지는 않지만, 이 동작대로 하나를 이 동작대로 하나 사이로 방배동 그리고 서래마을과 맞닿아 있는 핵심 상급지에 발돋움할 수 있는 지역이라고 보여집니다. 또 밑으로는 이수역과 사당역 같은 교통의 핵심 축과 접근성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교통으로서는 뭐 나무랄 데 없는 지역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자, 근데 이 지역이 노후도가 상당히 심합니다. 보시면 여기 빨간색으로 아예 덧칠이 돼 있죠. 그래서 이 지역은 순수 다세대만으로 이렇게 노후도가 찼다고 보시면 돼요. 전체 노후도가 50%를 넘어서서 이제는 신통기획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습니다. 노후도를 한번 보면 25년 기준의 노후도가 거의 60%를 넘어섰죠. 앞서 봤었던 효창동 일대의 노후도와 굉장히 흡사합니다. 그런데 여기는 조합원 수에 대한 비중은 앞서 본 효창동보다도 더 강하게 다세대 쪽으로 기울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지역들은 동의를 걷어내기가 상당히 쉽다. 그런데 무조건 장점만 있는 건 아닙니다. 이 동네의 단점은 뭐냐면 일종 일반 주거지역의 비중이 상당히 세다라는 거예요. 여기는 43%가 일종 일반 주거지역이기 때문에 종상향을 반드시 해야만 되는 용도 지역이다. 그런데 이 지역의 대지면적, 평균 대지면적을 보면 단독조합원이 평균 100평씩을 가지고 있죠. 그러면 이분들께 두 채씩 준다라고 감안하면서 종상향을 통해서 토지 기부 체납을 대략적으로 한 15% 내외 정도 되지 않을까. 요새는 이게 좀 줄어드는 추세긴 하죠. 한 10% 내외까지 줄어들고는 있는데 어쩔 수 없이 1종에서 최소 2종, 그리고 2종 땅들은 최소 3종 정도로 종상향하는 걸 감안했을 때 한 15% 정도의 기부체납, 토지 기부체납과 그리고 또 추가적인 임대주택은 감안을 할 수밖에 없겠다. 그래서 제가 그걸 감안해가지고 한번 샘플을 종상향 시나리오를 그려봤더니 조합원 수가 굉장히 적은 편입니다. 조합원 수가 약 400명에 못 미칠 정도고 총 두 채씩 주는 조합원을 감안하더라도 조합원 세대가 한 400명 정도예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부지 면적이 대단히 크진 않기 때문에 전체 임대 포함한 세대 규모는 589세대 정도, 그리고 분양 물량만 따졌을 때는 511세대 정도. 그러니까 일반 분양 세대가 한 100에서 110세대 정도 나온다라고 보면 무리가 없을 것 같아요. 분양가 같은 경우는 제가 앞서 봤었던 효창공원역 일대와 비슷한 수준으로 한번 세팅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평당 6천 정도 세팅을 해봤을 때 여기는 한 110% 정도의 비례율을 보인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장단점이 있는 동네긴 하지만 주변 일대의 효과를 톡톡히 볼 수 있는 핵심 입지여서 저는 장점이 더 크다라고 보거든요. 반포라든가 방배 그리고 사당 일대가 현재 이 좋은 입지를 앞세워서 정비사업 붐이 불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평당 대지 가격이 거의 1억씩을 넘어갈 정도로 굉장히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또 교통 여건도 상당히 괜찮고 또 학군도 나쁘지 않은 점을 감안했을 때 지어지기만 한다면 아직까지 미개발되어 있는 방배동보다는 조금 더 빠르게 이 가격 형성을 받아들일 수 있겠다. 그리고 반포 1단지가 재건축이 완료되게 된다면 수없이 많은 인구가 이 반포 1단지에 밀려들게 될 거고요. 그렇다 보면 상권 확장이라든가 기반시설 확충 같은 호재들은 당연히 달고 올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주변 지역의 시세 견인 효과를 누릴 수 있는 바로 옆에 붙어 있는 지역이다. 다만 단점은 일종일반 주거 지역의 비중이 높지만 그래도 사업수지 분석상 초고급화를 선택할 수 있는 지역이기 때문에 비례율은 한 110% 정도. 이건 이제 기부채납을 하더라도 이 정도는 나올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장점을 지니고 있는 동네들을 예정지 상태에서 한번 잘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최근 들어서 한 1, 2년 동안은 다세대의 세일장입니다. 다세대 대할인장. 다세대 할인장에 다세대 안 사고 뭐합니까? 그래서 다세대를 조금 지나면 이제 다주택에 대한 규제도 어느 정도 완화해 줄 것으로 예상해 볼 수가 있기 때문에 미리부터 옥석 가리기 잘 해두실 필요가 있고요. 혼자서 이런 데이터 분석과 옥석 가리기가 어려우신 분들은 주말에 있는 강의, 주말에 있는 오프라인 강의 신청해 주시고 참석해 주시면 제가 정말 수백 개 군데의 구역들을 분석해 놓은 그 결과물을 데이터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보다 더 훌륭한 투자를 할 수 있게끔 도와드릴 테니까 미리 예약해 주시고 오프라인 강의 때 뵙는 걸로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부동산해결사 솔로몬이었습니다.